인천 강화와 김포, 서울을 오갔던 이천 번 버스. 이달 십사일부터 당분간 운행을 멈춥니다. 적자 노선에도 꿋꿋이 운행했지만 최근 승객 수가 더 줄어든 탓입니다. 업체는 이 노선과 함께 두 개 노선을 포기했습니다. 다른 업체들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김포에서 가장 큰 규모의 버스 업체도 감차를 선택했습니다. 지난해까지 팔만 명을 유지했던 하루 평균 승객 수가 이달 들어 삼만 명으로 뚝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버스 회사가 정류장에 붙인 임시 버스 시간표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승객 수가 줄자 일부 노선의 배차 간격을 늘린 겁니다.
올해 김포 전체 버스 승객 수는 지난해와 비교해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거리두기를 위해 학교가 문을 닫고 회사들이 재택근무를 하면서 대중교통을 찾는 발길도 줄었기 때문입니다. 적자폭을 메우지 못하면서 버스 회사들은 빚더미에 앉았습니다. 부도 위기에 놓인 업체들이 늘어나면서 지자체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포시는 공공버스에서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준공영제를 올 삼월에 최초 도입을 했고, 어, 올 시월부터는 그 추경에 이십팔억 원의 예산을 확보해가지고, 어, 열두 개 노선 백이십일 대를 준공영제 시행하려고 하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도부터는 그 열여섯 개 노선에 그 백칠십일 대가 그 백십팔억 원의 재정 지원을 통해서.
그러나 재정 지원에도 한계가 있어 모든 노선을 감당할 수 없는 데다 적자 운영이 길어질수록 업체들은 노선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구조. 예상보다 훨씬 길어진 코로나십구의 그림자는 시민들의 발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